널 사랑하지 않아. 다른 이유는 없어.
이 노래 진짜 웃기지 않아? 어떻게 사랑하지 않는데 이유가 없을 수가 있어? 상대방이 연락을 안 해줬거나, 아니 그 흔한 손편지 하나 안 써줬거나, 데이트할 때 핸드폰만 보거나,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안 해주면서 비싸게 굴거나, 이런 게 차곡차곡 쌓여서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 아니야?
그치. 모든 일에는 원인이 있듯 사랑하지 않게 된 데도 다 이유가 있었겠지. 얘넨 그냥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운명이었던 거야.